인천시 중구 한중문화관이 3월 31일까지 화교역사관 1층 갤러리에서 1960년대 인천 삶의 흔적전을 진행합니다. 이번 전시에는 1960년대 한국 근대화의 중심이었던 인천 중구 산업화 모습과 사람들의 일상을 담은 사진 20여 점을 만날 수 있는데요. 그 시절의 추억이 담긴 전성기 때 수인 곡물시장 사진부터 인천시를 조감한 사진까지 디지털 이미지로 최대화해 관람객이 편하게 사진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한중문화관 관계자는 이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에게 아련한 옛 추억을 제공하고 그 시절을 경험하지 못한 젊은 세대들에게는 1960년대 한국 근대화의 중심이었던 중구 모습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. 추억의 시간여행을 떠날 수 있는 이번 전시로 우리의 오늘을 확인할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되길 기대합니다. 인천중구TV뉴스 이하경입니다.